딱 하나 분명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지난 십 년 동안 저는 한눈을 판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. 너무 힘든 적도 있었고 도망가고 싶은 적도 있었지만은 저는 이 깃발을 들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또 이번 기회에 약속을 드릴 수 있는 거는 네, 향후 십 년 그리고 제가 죽을 때까지 이 깃발의 목표가 달성될 때까지는 이 깃발을 들고 있을 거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립니다. 그래서 우리 모두 한 마음이 되어서 보다 빨리 이 목표를 달성해서 우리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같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사회에서 우리가 어떤 보람 있는 일을 누구와 함께 할지 어, 이곳에 계신 분들이 저의 동지들이라고 생각하고요. 어, 이런 든든한 동지들을 어, 만날 수 있고 나머지 오십 년을 함께 약속할 수 있다는 건 저로서는 음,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는 일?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정말 정말 감사하고 오늘 한국토론대학 사 주년 개교 기념일을 맞이하여 앞으로 어, 오십사 주년이 될 때까지 <laughs> 백 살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몇 년 전부터 <clears throat> 같은 길로 들어섰는데 언제나 한국토론대학은 한 길로 변함없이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는 어, 보기 드문 대안학교, 앞으로는 정규 학교가 되겠죠. 그래서 한국토론대학이 훨씬 더 우리 한국 사회에서 또는 세계에서 큰 역할을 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국토론대학 영원하라.
아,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. 그리고 제가 가장 어, 애증의 관계인 케빈 대표님의 십 년을 축하드리고 그리고 또 함께할 백 년을 응원합니다. 화이팅!
예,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과 또 축하로 인해서 어, 굉장히 어, 성대하게 잘 치렀다고 저는 보고요. 예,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오래오래 영원히 우리 교육계에서 어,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예, 그런 예, 한국토론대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한국토론대학 화이팅!